오늘 바지를 입었으면 막 이것저것 보여드릴 텐데 치마를 입었다 보니까 좀 아쉬운 감이 없지 않아 있지만 진짜 다리가 여러분 너무나 예뻐 보이죠? 진짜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가 얘가 완전히 블랙 컬러면은 조금 다리가 뭔가 좀 답답해 보여서 나는 겨울에는 이런 스타킹 포기해야 하시는 분들 이거 진짜 예쁘지 않아요? 살짝살짝 보이는 요 살색의 느낌으로다가 어, 다리가 진짜 예뻐 보이고 제가 이렇게 다리를 움직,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이유도 굉장히 다리가 편안합니다. 어떻게요? 쫙쫙 늘어나고 따뜻해 보입니다. 스타킹 진짜 저렴하죠. 저희가 오늘 최저가로 보여드리고 있고요. 기존에 나는 그래 맞아 겨울에 요런 게 이제 살짝 비치는 거 나 요런 거 요런 거 다리가 예뻐 보이고 어머 우리 아이들은 그렇게 그렇게 따뜻한 걸 입으라고 해도 맨날 요렇게 진짜 살이 다 비치는 얇은 거 스타킹을 찾은, 이거는 저도 이 스타킹이, 이 스타킹을 신어봤지만 물론 다리가 더 예뻐 보입니다. 치, 짧은 치마를 입었을 때. 근데 한겨울엔 너무 추워, 오들오들 다리가 너무 살색 스타킹 신으면 더 예뻐 보이는 것 같고 조금 뭔가 이렇게 다리 살이 비치는 검정색 스타킹을 신으면 조금 더 다리 라인이 예뻐 보이는 것 같고 근데 감기 걸려. 진짜 어머님 말, 아빠 말, 부모님 말이 맞아요. 옷을 춥게 입으면 확실하게 내 몸이 금방 달라집니다. 근데 우리가 포기할 수 없는 이 다리의 예쁨은 물론 거기에다가 따뜻함까지 언니 진짜 말도 안 되는 시스루가 인... 진짜 다리 라인 너무 예뻐 보이게 심지어 뒤쪽도 다 되게 예쁘죠? 다리도 더 예뻐 보이고 따뜻하게 진짜 비친 듯 안 비친 듯 시스루의 느낌으로다가 또 짧은 치마를 입었을 때에도 이렇게 다리 라인이 쫙 시원하게 보일 수 있도록 다리가 훨씬 더 길어 보이죠? 요 배편한 스타킹을 하나 사려고 하거든요. 심지어 제가 이렇게 신는 스타킹도 있지만 얘는 배 부분이 이렇게 두 배로 더 늘어납니다. 혹시 보이실까요? 얘는 진짜 여기 밴딩 자체가 두 배로 이렇게 싹 다 늘어나고 정말 배가 편할 수밖에 없는, 어 나는 스타킹 여기가 너무 낑겨가지고 못 입겠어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얘는 배가 진짜 짱짱하게 잘 늘어나고 심지어는 컬러도 지금 보이시는 게 이제 웜 베이지 컬러 그리고 쿨 베이지 컬러 살짝 다르죠? 저렇게 위쪽 보시면은 배가 낑기지 않게 밴딩이 굉장히 짱짱하게 늘어납니다. 진짜 배가 짱짱하게 늘어나요. 그래서 지금 뭐 이렇게 라이트 커피 미세한 차이가 있지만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컬러, 여기에다가 가장 기본의 블랙 컬러까지 배 편한 스타킹을 원하시는 분.